안녕, 이비에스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해봄 채널의 다해, 나보,
삼촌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코딩 블록을 이용해서 코딩 메이커 순차와 반복을 해볼 겁니다.
순차와 반복?
또 오늘은 특별히 하늘색의 액션 아이템 블록이 맹활약을 펼칠 예정입니다.
아이템 블록이요?
<laughs> 코딩 메이커를 하다 보면은 더 자세히 알 수 있으니까 일단 go go! Go go!
Go go! Go go!
고딩 나라에 코비와 공주가 살았는데 디아블로가 공주를 납치해 갔대요. 코비가 공주를 구하기 위해 용감하게 나섰다고 하는데, 자, 이제 여기 있는 블럭을 순서대로 연결해서 디아블로에게 도전하러 갈 겁니다.
어, 근데 여기 스티커가 있어요?
그 스티커를 이 쓰리디 블럭에 붙여줄 거야. 코딩 메이커에서 블럭은 코비에게 갈 길을 지시해주는 명령어 역할을 하지.
빨간색은 오른쪽, 노란색은 왼쪽, 주황색은 위쪽, 연두색 아래쪽.
먼저 코딩 메이커 순차편의 이 다시 사 문제를 해볼 건데요. 삼촌은 이미 여러 번 연습을 해서 이렇게 스테이지가 다 열려 있지만 지금 방송을 보는 친구들은 스테이지 일만 열려 있을 거예요. 우리 다혜랑 나봄 두 친구가 하는 걸 잘 보고 처음부터 차근차근 해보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먼저 왼쪽, 아래, 오른쪽. 왼쪽, 그 다음에 아래, 그 다음에 오른쪽.
잠깐만 다혜야. 방향은 맞았는데 블럭은 가운데 선부터 순서대로 놔야지 보드판이 블럭을 제대로 인식할 수 있어. 그리고 옆으로 놔도 되지만 위로 쌓아도 됩니다.
네! 근데 삼촌, 블록을 하나씩 올릴 때마다 숫자가 올라가고 있어요.
맞아. 바로 액션 수라는 건데 주어진 수와 같게 블럭을 놓아야 돼. 넘어가면 실패!
아래. 이제 된 것 같아요.
자, 그럼 모터블럭을 올려보겠습니다. 어, 방향에 따라서 불이 들어와요.
우와, 완전 신기해.
예쁘다.
이야, 대단한데? 음, 그렇다면은 더 복잡한 것도 가능?
가능!
이번에 도전할 맵은 바로 이겁니다. 칠 다시 이.
어려워 보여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삼촌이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아래쪽으로 갔다가 오른쪽, 그리고 어? 길이 떨어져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아이템을 써요?
음, 바로 그때 이 파란색 별 모양 스티커가 붙여진 아이템 블럭을 놓으면 되지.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확인해볼까? 날개는 하늘을 날 때 쓰고, 갈고리는 비스듬히 떨어진 벼랑 끝을 이을 때 쓰면 돼. 망치로는 커다란 바위를 깰 때, 손바닥으로는 앞에 막힌 장애물을 밀 때, 버섯은 몸 크기를 작게 해서 다리 아래를 통과할 때 쓰지.
아이템을 정말 잘 사용해야겠네요.
그렇지. 이번 맵에서 아주 중요하다고.
그 다음에는 아래로 내려갔다가 오른쪽, 위로 갔다가 아이템 블록을 놓고 위로 갔다가 왼쪽.
자, 이제 모터블록을 올려서 실행해볼게요. 과연 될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제발, 어, 성공, 성공, 반성공. 제발 여기까지.
어, 여기, 여기 일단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까지. 오케이, 이제 마지막, 마지막.